안녕하세요. 사람들의 세줄 일기를 읽어드리는 케이비에스 기상캐스터 배혜지입니다. 오늘은 뜻대로 되지 않는 현실에 속상할 때도 있지만 날 닮은 아이와 함께 걷는 봄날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난임 엄마의 세줄 일기를 들려드릴게요. 봄날을 기다리며 난임극복 세줄일기. 새벽에 배가 콕콕콕 찌르는 통증에 눈을 떴다. 고민하다 임테기를 용기 내서 꺼냈지만 역시나 선명한 한 줄. 가슴을 비워야겠다. 아프지 않게. 시간이 멈춘 것처럼 몸이 멈춰버렸나 보다. 아무것도 느낄 수 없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. 기다림 속에 기대도 같이 멈춰버렸다. 이 차 시도 첫 초음파 검사하는 날이다. 난포의 진행 상태는 양호한데 네가 아기가 되면 얼마나 이쁠까? 계획 임신을 준비하면서 아기 물건들이 하나 둘 쌓이고 있다. 애가 있는 줄 알고 안 주는 걸까? 꼭꼭 숨겨둬야겠다. 아이에게 관심이 없었다. 생각해 본 적 없던 시간들이 너무 길다. 그 시간들이 내게 돌아와 가슴을 쿡쿡 찌르는 것 같다. 누구의 탓도 아닌데 내 탓 같아서 자책하게 된다. 갖는 것도 지키는 것도 내가 감당해야 할 몫인 것 같아서. 잘하지 못한 나를 미워하지 말자. 반복되는 결과 앞에 당신은 결국 짜증을 냈지. 아직 포기하기엔 해볼 만한 게 많으니깐. 상실감 때문에 포기하지는 말자.
일 년 같은 이 주가 끝났다. 나름 바빠서 신경 쓰지 않았지만 너무 몸을 혹사시켰나? 우리 아기는 또 나에게 찾아오지 않았다. 오늘은 따뜻한 햇빛 아래 허브를 심었다. 태교를 한다면 꽃꽂이를 해야지 생각했었다. 내 바램대로 태교를 하는 날이 빨리 오기를. 결국 이 일기의 주인공에게 소중한 아이가 찾아왔다고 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와, 꼬마 밀레님을 꼭 닮은 아이와 함께 한 발짝 한 발짝 걷는다면 매일매일이 따뜻한 봄날이 아닐까요? 오늘의 세줄일기 어떠셨나요? 네이버 오디오 클립을 통해 연재되는 사람들의 세줄일기는 매주 월요일, 목요일에 업로드됩니다. 더 많은 사람들의 세줄일기는 세줄일기 어플을 통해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. 구글 플레이와 앱스토어에서 세줄일기를 검색해주세요. 그럼 다음 일기로 또 만나요.